육 일 지방선거를 이 주 앞두고 선거 분위기가 과열되는 양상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남춘 후보와 국민의힘 유정복 후보는 연일 논평을 내며 날을 세우고 있는데요. 전현직 시장 간 대결인 만큼 치열한 공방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하영 기자입니다.
지난 구일 더불어민주당 박남춘 인천시장 후보가 발표한 논평입니다. 일자리 육십만 개를 만들겠다는 유정복 후보의 공약이 구체적인 계획이나 경제 전망 같은 근거 없이 내뱉은 공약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유 후보를 일자리 헛공약 전문가라고 비판합니다. 유정복 후보도 즉각 논평을 내고 무지는 죄가 아니지만 그걸로 남을 헐뜯으면 범죄가 된다고 반박합니다. 육 일 지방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인천시장 후보 간 네거티브 공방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십일일 티비토론회 이후 연일 논평을 내며 상대 후보에 대한 비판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유정복 후보는 박남춘 후보가 매번 민선 육 기가 시작한 사업에 착공식에 참석해 버튼 누름 시장이라는 별명이 붙었다고 비판했고, 박남춘 후보는 유정복 후보의 공약인 뉴홍콩시티 건설 사업이 선거 호객행위에 불과하다는 논평을 냈습니다. 이에 유정복 후보는 열등감에 따른 비판이라며 남의 공약을 걸고 넘어지는 것이 애처롭다고 대항합니다. 유정복 후보는 십칠일 한 라디오 방송에서 박남춘 후보가 대체 매립지 후보지를 경기도 포천이라고 언급한 것에 대해선 노이즈 마케팅을 노리고 한 발언이라며 박 후보가 무책임하고 무지하다는 걸 스스로 보여줬다고 비난했습니다. 인천시장 후보 간 서로를 비난하는 난타전이 계속되면서 미래를 위한 공약은 뒷전이 되고 있습니다. 선거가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인천 시민을 위한 보다 진정성 있는 정책 대결이 필요해 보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